어르신들 매력과 활력이 넘치고 꿈과 희망이 있는 중구 노인복지관에서 제2의 인생을 시작해보세요. 중구보건소와 함께 있어서 복지관 프로그램 이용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태평마을축제 제3회가 되는 날입니다. 문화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한 바리스타 1, 2급 자격증을 가진 어르신들이 직접 커피를 내리며 커피 향과 함께 하루가 시작됩니다. 태평살롱에서 1,000원의 행복을 누려보세요. 제3회 태평축제는 코로나19로 인하여 아주 아주 간소하게 시작합니다. 제일 먼저 태평 공모전을 했는데요. 집에서 코로나19를 지나면서 생겼던 일, 극복한 얘기 등을 시와 수필, 만화, 포스터 등의 공모전입니다.
네, 다음은 어르신이 행복하도록 건강한 노인복지관을 만들고 있는 중구노인복지관 윤창규 관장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두 해째는 이틀, 3회째는 3일 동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이렇게 작게 거리를 두면서 이 태평마을 축제 3회 축제를 갖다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시대에 어르신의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위한 태평마을 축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기가 있고 소리가 있고 냄새가 있고, 그죠? 관계가 있고 등등의 오감복지관이 우리 중구노인복지관입니다. 다시 한번 태평 공모전에 응모해 주시고 또한 수상을 하고 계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수필 부문 금상 수상자 서경식 씨의 노년의 아름다운 삶과 각 부문별 수상자들에게 입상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동참해서 떨어졌지만 다음 기회를 바라보는 여러 작가님들께도 축하를 드립니다.
네, 김 원장님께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됩니다, 지금. 힘이 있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무슨, 물만 만들어 자꾸 손을 씻고요.
이번 태평마을 주제는 몸건강, 마음건강의 주제를 두고 있습니다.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